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외출 당일 바로바로 소개해드리는 오늘의 파우치 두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도 꿀템들 소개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제가 브이로그 초보라 진짜 조금 담아오긴 했는데 외출 브이로그부터 보고 가실까요?
빨리 와.
네가 너무 빨라.
야, 맛있겠다. 오빠 이거 이름이 뭐지? 오이지?
씨앗
씨앗 차이?
사이다
짜샤. 음,
찾을 수 없는 특이한 맛.
맛있다.
좀 주셔야 돼. 좀 줄래?
롯데백화점 가서 그 감귤 주스 사 먹자.
여기 어디니?
안 말해줄 건데.
신발 샀어?
같이 있을 때 샀는데. 진짜 이뻐. 어딜 찍어? 어, 마침 뮬라야. <laughs> 나 진짜 그냥, 그냥 찍으려고 했는데, 어, 같은 거지.
같은 거야?
나 진짜로 타산 줄 알고 걱정했거든?
다시 해봐.
근데 마침 뮬라웨어야. 다른 건가? 이거네?
같은 거네.
나 이거, 뭐해? 뭐해?
<laughs> 진짜 적나라하다 이건. 아 미안. 오늘 워킹데이네.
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나중에 이거 볼 수 있잖아.
아, 너가 사랑해.
아, <laughs> 이거는 크림도 장미향이고 토너도 장미향이잖아.
그러네. 플리즈야.
정말로?
어, 너무 좋다. 계속 찍고. 어, 오늘은 파우치가 아니라 그냥 이런 크로스백에 담아가지고 다녔는데 짜잔! 바로 아이오페 에어쿠션 스킨핏 톤업인데요. 왜 샘플이냐? 짜잔! 이 제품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구성으로 기획전으로 출시가 되거든요. 좀 전에 브이로그에서 제가 입고 있었던 그 예쁜 레깅스가 이 세트에 함께 포함돼서 나오는데 기획전에 대한 내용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도 가져왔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은 어떤 브랜드든 쿠션이 많이 나오고 해외에서도 쿠션이 많이 나오잖아요. 처음에 아이오페가 쿠션을 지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laughs> 지금 이렇게 쿠션 시대, 쿠션 대란의 시대가 일어날 수 있었다고 늘 생각을 했는데 그런 아이오페에서 삼 년 만에 출시된 게 바로 이거거든요. 지금 팔월에 막 출시된 거예요. 요즘 파데 프리, 노파데 메이크업뿐만이 아니라 마스크에 덜 묻는 메이크업, 가벼운 메이크업에 관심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뷰티 유튜버다 보니까 촬영 때나 사람들 만날 때나 가벼운 화장보다는 막 이것저것 많이 발라가지고 신경 써서 화장을 할 때가 많거든요. 특히 남자친구는 주 일 회 토요일을 잡아놓고 이렇게 데이트를 하는데 그날마저 막 아침에 바쁘게 막 그렇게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거의 일 년 넘게 딱 톤업 쿠션에다가 립만 바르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아침에 화장 때문에 시간과 공을 이게 안 들여도 돼가지고 되게 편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아침에 나가기 전부터 <laughs> 지치지도 않고, 그리고 왠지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예쁘게 꾸미고 화장도 빡세게 하고 나가면 내가 막 더 도도해지는 느낌. 그래서 안 그래도 예민한데 근데 거의 이렇게 화장을 안 하고 나가면 남자친구한테 좀 순해져서 <laughs> 남자친구도 제가 이렇게 나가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착해지거든요. 아, 본품을 보여드릴게요. 원래 언박싱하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옷은 다 이렇게 먼저 까입고 있었네요. 아, 저 지금 실물 처음 봐요. 본품 실물 처음 봐요. 어, 잠깐만, 뒷모습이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오, 조금 소름 돋았어. 나 아니, 소름 돋을 정도로 예쁘다고? 약간 누디 핑크? 이 쿠션 컬러도 요렇거든요. 누디 핑크? 너무 예쁘다. 이 각진 곳 없이 둥그래요. 이 자태 좀 보세요. 아, 너무 예쁘다. 어쨌든 제가 요즘 요거를 계속 써보면서 느꼈던 좋은 점이 뭐냐면 되게 가벼워요. 컬러가 파데처럼 베이지색이 아니어서 흰 마스크를 써도 막 파데처럼 티가 많이 나지도 않고, 색조 화장 거의 안 할 때는 쿠션이나 파데를 바르면 오히려 이목구비 음영을 다 커버를 해가지고 아, 이거는 색조를 안 하고 나가면 안 되겠는데? <laughs> 싶을 때가 많잖아요. 이건 진짜 자연스럽게 내 얼굴이 원래 환한 것처럼 표현된다고 해야 되나? 컬러가 일반 쿠션처럼 베이지색이 아니라 누디 핑크 컬러예요. 근데 다른 여러 톤업 크림이나 톤업 쿠션을 발라봤는데 되게 안 예쁘게 발리는 것들이 많았거든요. 텁텁하게 뜬다거나 컬러가 하얗다 보니까 다 발라놓고 나면 얼굴만 동동 너무 하얗게 뜨거나. 근데 진짜 아이오페는 아이오페라고 느낀 게 쿠션을 진짜 잘 만들긴 진짜 잘 만들어요. 한 겹 발라도 좋고 두 겹 발라도 인위적이지 않고 피부 결이 다른 쿠션들보다 더 예쁘게 발려요. 완전 생얼로 나가긴 싫은데 할 때 이거 바르기 진짜 좋아요. 얼굴이 반톤만 톤업돼도 훨씬 예뻐 보이는 거 아시죠? 전 이거 바르면 좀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할 때도 목과 피부톤 차이 때문에 신경 쓰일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목이랑 쇄골까지 이거 바르기 좋거든요. 막 촉촉한 마무리가 아니라서. 그리고 다른 톤업 제품들은 유독 빨리 무너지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제가 썼던 톤업 제품 중에서 지속력이 제일 좋았어요. 제가 사실 데이트 한 날 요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요즘 장마 시즌이잖아요. 그날이 제일 심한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비를 진짜 홀딱 맞아가지고 머리도 막 젖어있고 옷도 다 젖어있어가지고 저 레깅스 <laughs> 말리느라고 지금 며칠 후에 이렇게 찍는 건데, 아 그때도 지속 얼굴은 꽤 괜찮았는데 너무 만신창이라 못 찍었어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따뜻한 물로 씻느라고. 그래서 며칠 더 테스트하고 어제 외출할 때 평소처럼 화장까지 하고 바른 직후 열두 시간 지난 후 진짜 괜찮죠? 너무 괜찮죠? 이게 사실 얇게 바르면 진짜 생얼처럼 연출하기도 좋은데 뭐 두세 겹 레이어링 하거나 조금 더 이렇게 묻혀가지고 바르면 커버력이 꽤 있더라고요. 막 빨갛게 올라온 트러블, 막 점 이런 걸 커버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옅은 홍조부터 이런 블랙헤드까지 가려주는 그런 정도의 커버력이 어느 정도 있어요. 톤업 쿠션인데도. 전 사실 이 영상을 그냥 생얼로 나가긴 싫은데 뭐 하나 바르고 싶을 때 그럴 때 바를 쿠션으로 추천을 하려고 영상을 찍은 건데, 아니 평소처럼 꾸미고 나가는 날에도 다른 컨실러 없이 이것만 바르고 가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요즘 마스크에 이거 파데 묻는 것 때문에 되게 민망하잖아요. 아 더 심할 때도 있는데 이건 좀 양호한 편인데 이건 파운데이션 바르고 화장했을 때 요 날은 좀 양호한 것 같은데? 안 그래요? <laughs> 이거는 쿠션에다가 립만 바르고 데이트 나갔을 때 제가 입술이 많이 튀어나와서 립이 잘 묻어요. <laughs> 이렇게 진짜 조금 묻어나고 거의 막 이게 지저분한 느낌은 안 드는데 이건 그날이고 이거는 진짜 거의 안 묻어있는데 집에서만 아홉 시간을 쿠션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간간히 마스크를 껴줬거든요. 이럴 때는 거의 그냥 안 묻어났고 이건 어제 전부 다 색조 메이크업까지 다 한 날, 이 년 만에 친구 만난다고 좀 꾸민 날. 여기 코 부분, 아 코 쉐딩 빡세게 했네. 이건 쉐딩이 좀 진하게 묻은 거고 또 입술 튀어나와가지고 묻은 거고, 아 여기 또 턱 부분 쉐딩 빡세게 했네. <laughs> 막 이 톤업 쿠션이 덕지덕지 묻었다 그런 건 없어요. 이렇게 톤업 쿠션만 바르고 나간 날, 실내에만 있었던 날, 메이크업 전부 하고 나간 날 이렇게 보여드렸는데도 진짜 상태 괜찮죠? 그래서 마스크 식당이나 카페에서 뭐 먹을 때 벗어났을 때도 덜 민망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제는 진짜 보통 쿠션이나 파데 했을 때보다 상태가 더 괜찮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 톤업 쿠션이 파우더를 따로 처리하지 않아도 그렇게 많이 묻어나오진 않는데 파우더 칠까지 살짝 해주고 나가면 그마저도 더 덜 묻어요. 그것은 팁이고, 그래서 저는 이 쿠션 되게 잘 쓰고 있다. 제가 데이트하는 날도 그렇고 화장 거의 안 하는 날, 진짜 가볍게 하고 싶은 날 뿐만 아니라 제가 해보니까 존꾸하는 날, 그러니까 뭐 존꾸는 아니지만 존꾸 때는 컨실러를 제가 써야 될 것 같고, 꾸꾸 하는 날, <laughs> 깨꾸 꽤 꾸미는 날에도 정말 괜찮았던, 네, 그래서 활용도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다. 데이트한 날에도 이 쿠션을 썼다 해가지고 소개드리고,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향수를 소개해드릴게요. 이제 제가 향나는 제품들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언제 한번 아, 날 잡고 추천 소개해야 되는데 요즘 장마철이잖아요. 이렇게 비 오는 날 정말 쓰기 좋은 향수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불리 아세요? 진짜 케이스부터 무슨 황실 같은 자태를 뽐내고 있는 고급 케이스. 진짜 너무 예뻐. 보고만 있어도 기분 좋아. 이건 리켄데코스라는 향인데요. 제가 불리 향수는 들어보긴 많이 들어봤는데 매장이 많이 없어서 못 맡아봤거든요. 근데 저번에 압구정 현대백화점인가? 에서 불리 매장이 있길래 진짜 그날 날 잡아서 다 맡아봤어요. 근데 여덟 개인가 있었는데 맡아본 거 다 좋았어요. 보통 향수 매장에서 뭐 스무 개 정도 있으면 그중 정말 마음에 드는 거는 다섯, 여섯 개 정도인데 그냥 맡는 족족 다 좋은 거예요. 와, 이런 매장 처음 봤다 하고 진짜 달마다 한 개씩 두 개씩 모으려고 계획 중입니다. 일단 그 첫 번째 타자는 요 리켄데코스인데요. 딱 그거예요. 이끼향. 되게 초록초록 숲 속에 비가 촤르륵 왔어. 땅 속까지 촉촉하게 젖어있고 물에 젖은 그 고동색의 흙 위로 이끼, 나뭇잎, 얇은 나무까지 이렇게 깔려있는 곳. 맡아보면 요 향기 날 것 같아요. 진짜 눈을 감고 있으면 비온 뒤 청량한 숲속에서 배낭가방을 베개 삼아 하늘을 보고 누워있는 느낌? 진짜 자연의 향이 나요. 비 오는 날 너무 잘 어울리는 향수입니다. 그 덴티스테 제가 하도 소개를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 지겨우시죠? 오늘은 그냥 패스. 요 안티톡스 포켓 가글도 한 두 번? 한 번? 소개드렸는데 열다섯 개인가 스무 개 한 통에 들어있는데 가방마다 한 두 개씩 넣어둬요. 그 시중에 가글 통째로 들고 다닐 필요 없이 포켓 하나 탁 뜯어가지고 하고 버리면 되니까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효과도 꽤 좋아요. 가글 한 거야 뭐 개운하지도 않고 그런 게 아니라 꽤 개운해요. 그래서 되게 괜찮아가지고 소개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드크림. 이건 제가 얼마 전에 올리브영 숨은 꿀템 세 가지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던 제품인데요. 옵타운 퍼퓸 핸드크림 중에서도 육 번 그린 듀 향입니다. 이른 아침 이슬 맺힌 풀잎과 꽃들을 떠올리게 하는 싱그러운 그린 플로럴 향기라고 설명이 적혀있는데 저는 딱 그 향이라고 설명을 드려요. 장미 향이 아니라 장미꽃, 시들시들한 장미가 아니야. 생생한 촉촉한 장미를 들어올려. 빨간 잎과 줄기 사이에 그 받침에 맡아봤을 때 정말 활기차면서 약간은 쌉싸름한, 그래서 이것도 여름에 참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비 올 때보다는 비 오고 나서 약간 습기 축축하면서 청량한 날씨에 정말 잘 어울리는 향입니다. 자, 되게 간단하죠? <laughs> 데이트한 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걸 기대하셨을 수도 있는데 일 년 넘게 거의 이렇게 아주 간편하게 나간답니다. 요번에 요 아이오페랑 뮬라웨어가 함께 콜라보해서 또 기획 세트가 오직 십일 번가에서만 판매가 되는데 오늘 팔월 구일에서 십일로 넘어가는 자정에 십일 번가 기획전에서 오픈되고 딱 일주일만 진행된다고 해요. 원래 이 쿠션이랑 뮬라웨어를 단품으로 구매했을 때는 총 가격이 톤업 쿠션, 레깅스의 경우에는 십일만 사천 원, 이 톤업 쿠션이랑 뮬릭 상의는 칠만 사천 원인데 오직 이번 십일 번가 기획전을 통해서 구매할 시에는 톤업 쿠션이랑 레깅스를 함께 구매 시 사만 구천구백 원, 십일만 사천 원이 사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톤업 쿠션 뮬릭 상의를 했을 때는 사만 이천 원입니다. 말도 안 되죠. 그냥 요 톤업 쿠션 가격에다가 레깅스나 뮬릭 상의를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이 레깅스 진짜 편하거든요. 허리 부분은 쫀쫀하게 잡아주고 이 밑단도 딱 깔끔하게 돼 있어가지고 예쁘죠? 이렇게 잘 늘어나고, 제가 전에 한창 운동한다고 레깅스 몇 개 입어봤는데 아니 운동하면서 피가 안 통해가지고 저리는 거예요, 다리가. 그래서 운동 길게 못하고 아, 레깅스 탓도 있어 사실 진짜. 근데 요즘 살쪄가지고 저것도 낄까봐 좀 조마조마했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걸어다녔는데도 저리지 않고 진짜 편해, 진짜 편했어요 저건. 이거 많이 팔린다고 저한테 이득되는 거 하나도 없고요. 떨어지는 거 하나도 없고요. 너무 좋은 혜택이 있어서 소개드리는 거고, 오히려 저는 구독자 이벤트까지 들고 왔답니다. 요즘 제가 잘 쓰고 있는 아이오페 에어쿠션 스킨핏 톤업을 써보고 싶은 분들은 아래 댓글에 제품에 대한 기대감이나 써보고 싶은 이유를 작성해주시면 제가 직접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이나 개인 채널을 통해서 나눔 이벤트 인증 가능하신 분들은 당첨 확률이 좀 up된다는 거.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자, 이렇게 제가 데이트한 날 외출하면서 잘 썼던 제품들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해요. 안녕.